고돌이 썰툰.
아우 시원해.
저는 남들보단 조금 일찍 결혼을 했고 처자식이 있습니다. 밤에 주유소 알바로 백사십만 원 벌 때 정말 힘들었어요. 월세 십팔만 원짜리 쓰러질 듯한 원룸에 살면서 꾸역꾸역 집사람과 미래를 계획하며 살았습니다. 친구들 만나서 놀면 혹여라도 애 보고 있을 집사람이 서운하게 생각할까봐 그러지도 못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주유소 단골 손님 중에 엄청 무식해 보이는 할배가 있었어요. 친해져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노가다라는 걸 알았습니다. 그 당시 낮에 일하고 월 백팔십만 원에 일요일날 쉬게 해주겠다는 소리를 듣고 무작정 따라갔죠. 그렇게 바쁜 세월을 보내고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술자리를 가졌습니다. 그 중에 별로 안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녀석이 이렇게 말하더군요.
요즘 무슨 일 하는데?
답변했죠. 기술직이라고.
무슨 기술?
그냥 전기 분야에서.
전기? 너 공부도 못하고 대학도 안 나왔는데 어떻게 회사에 들어갔냐?
그냥 노가다라고 했어요. 그 당시 스물다섯 살, 일찍 영업으로 돈맛을 본 놈인 건 알고 있었어요. 영업으로 삼백 정도 번다고 알고 있었어요.
그래서 얼마 버는데?
단가도 올랐었고 좀 더 부풀려서 이백오십 정도 받는다고 하니까
뭐? 넌 가정도 있는데 고작 그거 받아서 되겠냐? 그리고 나는 안전한 영업직인데 넌 전기 쓰는 거면 완전 목숨 내걸고 하는 거잖아. 근데 그거 받는다고? 하, 이 형님이 딴 자리 좀 알아봐 줄까? 아, 아니다. 너가 그 일이 맞진 않겠네. 흠, 어쩌지?
이런 식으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더라고요. 적당히 내가 알아서 잘 살 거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하고 헤어졌어요. 나중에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그놈이 엘지에서 나와 다단계 영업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잘난 체하며 살더니 어휴. 그 뒤로 시간이 흐르고 일요일에 친구 돌잔치가 있어 만나게 되었는데 여전히 오지랖을 부리며 잘 살고는 있냐고 말 걸어서 예전 이백오십보다 훨씬 올라서 육백에서 천사백은 벌고 있기에 그런 도발에 굳이 대꾸 안하며 적당히 답변해줬어요. 그러다가 역으로 웃으면서 너 영업 진짜 잘했었는데 맞다, 다단계해도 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라며 찌르듯이 말하자 기세등등하게 약 올리던 표정이 굳더라고요.
아, 어.
찔렸는지 어버버거리는데 근데 진짜 다단계가 돈 되긴 한가 보더라. 하는 사람 많더라. 내 주변에도 있던데? 근데 그거 잘못하면 그냥 돈 내고 끝나는 거 아니야 오히려? 계속 돌려서 말했는데도 울먹이는 표정이기에 통쾌함이 들어서 그만하고 다른 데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뭐니뭐니 해도 내 힘으로 정정당당하게 번 돈이 자랑스럽죠.
Yeah! Woohoo!